네, 안녕하세요. WJ입니다. 오랜만에 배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공사가 다 망한 관계로 일단은 각성을 하고 지금 홀리데이컵을 하고 있거든요. 요번에 제가 보여드릴 거는 슈퍼리그 버전입니다. 이제 보시게 되면은 홀리데이컵 슈퍼리그 버전이고, 사용 가능한 포켓몬은 전기, 비행, 고스트, 풀, 얼음, 노멀 타입입니다. 요 타입을 가지고 있는 포켓몬들만 쓸 수 있고, 제가 추천 데크를 하나 들고 왔고요. 저 보시면 이제 파이어로, 그 다음에 대로트, 그 다음에 요씽리스, 요 세 가지로 5경기를 보여드릴 겁니다. 첫 번째 경기 바로 들어갈게요. 지금 경기는 1.1배속으로 들어가고 있고, 이제 첫 번째가 나인테일이 나왔는데 바로 들어가네. 자, 발바로가 나왔습니다. 노멀 단일 타입이죠. 일단 그러면은 누르기가 들어올 거고, 다른 기술은 이제 땅 고르기가 있을 겁니다. 지금 평타는 제가 이제 안 막았어요. 자, 용감한 새로 들어갑니다. 파이어로 제가 부르는 또 별칭이 또 하나 있죠. 예, 해로운 새, 해로운 새예요. 자, 요번에 제가 대로트를 내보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거 뭐야, 발바로 같은 건 평타가 지금 카운터가 있어요. 저 격수 기술이 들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로트가 고스트 타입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효과가 없을 걸로 뜨고, 그 다음에 반대로 고스트 타입은 역시 노멀 타입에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평타 들어가는 거 지금 안 들어가고 있고, 대신에 이제 풀 타입 기술인 이제 시폭탄을 날리게 되는데, 오, 상대방이 다시 이제 알나테로 교체를 했고, 저는 이제 시폭탄을 날렸고, 피 남은 걸로 해가지고 다 섀도우볼을 날리죠. 아마 상당히 효과가, 오, 자, 평타 정리까지 할 수 있어요. 야, 이게 상대방이 나를 좀 얕봤어. 그래서 고민하잖아 이제. 어우씨, 뭐 내보내지, 뭐 내보내지 하고 이제 고민하고 있죠. 아, 눈설왕이 나왔어요. 그림자 눈설왕, 그눈왕. 자, 파이어로로, 자, 우리 해로운 새 열심히 불태우기로. 왜냐면은 얼음, 눈설왕이 얼음이랑 풀타입에 이중으로 들어가잖아요, 약점이. 그렇기 때문에 4배가 들어갑니다. 자, 아우, 스페셜 어택이 빨리빨리 나오고 있어요. 웨더볼이. 역시 눈설왕 같은 경우에는 싸라기, 눈싸라기랑 그 다음에 웨더볼의 요 스피드가 좀 있죠. 아, 발바로를 내보냈고, 저는 이제 불태우기 아니고 뭐지? 그 니트로 차지.
쉴드를 썼어? 그랬어. 어이구. 자, 누르기 공격이 들어옵니다. 뭐 어쩔 수 없지. 쉴드가 없으니까 일단 맞고 죽고 안녕. 그 다음에 나는 이제 요싱리스가 있잖아요. 자, 근성이 있어요. 근성이 있어. 누르기로 얼마 효과는 없겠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네, 이렇게 끝냈습니다. 첫 번째 경기 첫 번째 경기를 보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경기 바로 보여드릴게요. 역시 파이어로 나왔고 눈설왕. 그림자 눈설왕을 많이 쓰네. 4배야 4배. 얼른 런 런 튀어 튀어. 자, 발버러가 또 나왔어요. 와, 이게 두 번째에서 발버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자, 이제 프렌드 쉴드 바로 하고, 자, 누르기 날라오겠죠? 효과가 없어. 보통은 이제 누르기를 못하고 땅 고르기를 쓸 거예요. 자속을 못 받더라도. 왜냐면은 저거 뭐냐, 데미지 자체가 땅 고르기가 좀 세게 들어오니까 풀타입한테는 효과가 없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누르기보다는 땅 고르기가 나아서 아마 땅 고르기를 쓸 거예요. 맞아도 좀 됩니다. 괜찮아요. 자, 저는 이제 C폭탄을 이제 계속 날리죠. 아, 땅 고르기, 땅 고르기. 자, 최대한 C폭탄을 모아 모아서 자, 날리고, 다음에 이제 눈소랑이 나올 거잖아. 눈소랑 이제 싸라기 눈사라기 이렇게 날릴 텐데, 그거 이제 맞기 전에 목표는 섀도우볼을 날리는 거지. 아무도 모르게. 자, 섀도우볼 갑니다, 갑니다. 자, 과연 쉴드 쓸까 안 쓸까? 이놈이 쓰겠지 뭐. 어우, 안 썼어. 멍청멍청. 자, 파이어로 가자. 요거 한 대 정도는 맞아줘도 됩니다. 어차피 웨더볼 얼음 타입 기술이고, 뭐 제가 비행을 달고 있긴 하지만 제가 뭐냐, 불꽃 타입에 반감이 되기 때문에. 어우, 랜턴이 나왔어요. 바로 교체 들어가야지. 랜턴 같은 경우에는 슈퍼리그에서도 그렇고 요즘에 특별컵에서도 그러고 굉장히 많이 쓰는 포켓몬이에요. 랜턴 같은 경우에는 전기 물 타입을 가지고 있고, 저게 차징이 은근히 빠르죠. 파도 타기 기술이 있어서 많이들 쓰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요싱리스는 노말 단일 타입이죠. 지금 평타 기술은 저거 기관총 풀 타입 기술을 쓰고 있거든요. 요게 왜 쓰냐면은 에너지가 엄청 빨리 차요. 에너지 수급이 빨리 차기 때문에 차징이 평타 3번만 날려도 누르기가 찹니다. 3번 만에. 자, 그러면 이제 기술이 이제 차징 기술이 누르기랑 그 다음에 깨물어 부수기가 있어요. 깨물어 부수기가 있으면 왜 좋냐? 지금 홀리데이컵 같은 경우에는 고스트 타입을 가지고 있는 포켓몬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악타입 기술인 깨물어 부수기를 쓸 수 있고, 그러면 효과가 강하죠. 효과가 좋죠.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디버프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방어 디버프, 네, 들어갑니다. 자, 우리 해로운 새 네, 설명 다 끝나니까 또 나왔어요. 마무리하려고. 짜잔, 됐습니다. 네, 두 번째 경기도 끝냈고, 자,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경기 바로 들어갈게요. 참고로 아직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이게 배속을 1.1배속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노고치가 나왔어요. 요게 조금 보이더라고요. 노고치 같은 경우에는 평타를 구르기, 바위 타입을 쓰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해로운 새한테는 효과가 너무 강하게 들어와서 제가 바로 이제 요싱리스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디버프를 노리고 제가 이제 깨물어 부수기를 날렸지만 디버프는 안 들어갔고, 자, 평타, 저 이제 차징기는 노고치 같은 경우에는 저거 뭐냐, 드릴라이너랑 그 다음에 스톤 샤워를 쓰더라고요. 그거 쓰고 있습니다. 스톤 샤워랑 구르기 기술이 있기 때문에 비행 타입 포켓몬들한테는 조금 이제 쥐약이에요. 자, 이제 누르기를 이거 봐봐. 한 3번 날렸는데 누르기가 빡빡빡 차잖아요. 자, 이제 누르기 모아서 날려주고, 잠깐 끊겼어. 자, 막내. 자, 누르기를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계속 계속 쓸 수 있어요. 자, 어우, 저것도 은근히 빨리 차는 것 같아요. 구르기 제가 한번 봐야겠어요. 나중에 에너지 수급을 얼마나 해주는지. 기관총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를 13을 채워주거든요. 누르기가 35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3번만 날려도 39가 차는 거예요. 자, 토게데마루가 나왔어요. 처음 보는 애가 나왔어요. 제가 강철 전기 타입이에요. 저거 자, 코일, 자포 코일 이런 애들처럼. 그래서 강철 타입을 달고 있기 때문에 누르기 노말 기술은 효과가 약합니다. 그래서 악타입으로 깨물어 부수기를 날려줬고 방금 디버프가 들어갔죠. 자, 자이로볼을 날리네. 자이로볼이랑 뭐 방전 뭐 이런 거 갖고 있겠지 뭐. 자, 불꽃 타입으로 태워 죽이고 불태우기로 태워 죽였습니다. 강철 불꽃에 약한 거 아시죠? 자, 노고치가 나왔어. 자, 이거를 계속 맞아주면서 한번 버텨보려고 스톤 샤워가 날라올 건데, 자, 근데 내가 여기서 쉴드를 안 썼다.
스톤 샤워 맞고 나가리. 자, 했는데 뒤에 눈여아가 나왔네. 나는 thank you지. 왜냐면 난 섀도우볼로 날리면 되니까 요거는 이제 막아줘야죠. 얘는 이제 저거 뭐냐, 눈사태? 눈사태가 날라올 거거든. 얼음 타입이잖아요. 고스트 얼음. 근데 여기서 섀도우볼 날려주면 바로 끝이야. 눈여아는. 쟤는 지금 쉴드 없잖아요. 다 태웠단 말이야, 두 개. 날려주고 그리고 나가버렸어. 잘했어. 자, 다음 경기. 여기 네 번째 경기였나? 아, 네 번째 경기 파이어로 나왔고, 오, 나인테일 나왔습니다.
얼음 페어리 타입이기 때문에
바로 튀어튀어 했는데 또 두 번째가 또 발바로가 나오네. 계속 발바로를. 자, 이번에는 프렌드 쉴드 제대로 들어갔죠? 누르기 효과가 별로예요. 자, 나는 시폭탄을 계속 모아서 날려줄 거고, 저 친구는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땅고르기를 날리겠죠? 땅고르기가 아무래도 에너지가 좀 데미지가 좀 더 강하니까 땅고르기를 날려주는 게 저 친구한테도 좋아요. 누르기보다는. 카운터도 효과가 없고 누르기도 효과가 없고 땅고르기도 효과가 없고, 근데 어쩔 수 없이 땅고르기 날리고, 저는 이제 시폭탄을 최대한 모아서 여기서 이제 평타 정리를 하고, 자, 평타 정리, 어? 쉴드? 어허. 아까 평타 정리가 아니고 아무튼 끝내는 건 목표였는데 제가 쉴드를 써버리니까 나도 쉴드를 썼어요. 자, 여기서 최대한 시폭탄을 더 모았다가 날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인테일이 나오겠지. 당연히 나인테일이 나오면은 목표는 자, 최대한 섀도우볼을 날릴 수 있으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 자, 한 방에 닳는 게 너무 빨리 많이 닳더라고. 그래서 빠르게 판단을 해서 그냥 시폭탄을 날리고, 역시 별로 안 들어가요. 자, 이제 가자. 조치하지. 오, 바비코리가 나와서 불꽃 타입 같은 기술은 이제 드래곤 타입한테 잘 안 들어가니까 기술이 효과가 약하니까 아까 이제 비행 타입을 하고 있는 브레이브버드, 용감한 새를 날렸죠. 그 다음에 바로 요씽리스로 바꿔줬어요. 상대방이 다행히 쉴드를 안 써가지고 브레이브버드에 제대로 맞았거든. 그래서 요싱리스로 바꾸고 이제 다시 이제 누르기를 날렸는데 거기서 이제 쉴드를 쓰더라고요. 자, 그럼 나는 또 세 번 하고 누르기. 자, 가시자.
노멀 타입 기술이 은근히 좀 뭐라 잔잔바리로 이렇게 치기가 좋아요. 자, 쉴드 태워. 그렇지. 좀 아깝잖아. 쟤 이제 평타 정리할 수 있는데. 교체 들어갔네. 자, 갑자기 또 나인테일이 나왔어요. 그러면 나 이제 누르기로 날려주고, 나도 해로운 새로 교체를 들어가고. 자, 평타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기술을 하나 날려요. 여기서 사이코 쇼크를 날렸단 말이야. 살았어. Thank you thank you. 자, 평타 정리해주고 난 여기서 아무거나 써도 이김. 왜냐면 거의 분필을 만들어놨잖아요. 파비코리를. 파비 파비 바이바이. 자, 다음 이제 마지막 경기예요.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눈여아가 나왔어. Thank you thank you. 왜냐면은 뭐 아시다시피 저거 뭐냐 얼음 타입을 달고 있어가지고 불꽃에 약하니까. 여기서 프렌드 쉴드를 하려고 했는데 못했어요. 자, 발바로가 또 나왔단 말이야. 발바로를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 왜 이렇게 나 저거 뭐냐 매칭을 발바로를 많이 해주지? 단지 나는 노멀 타입 하나 저거 요씽리스 하나 달고 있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는데. 근데 어쨌든 나는 좋죠 뭐. 자, 시폭탄 또 날려주고. 그렇지, 시폭탄 시폭탄. 다음 파이어로가 나왔어? 이런. 자, 여기서 섀도우볼. 일단 뭐 쉴드를 빼주던가 아니면은 피를 빼주던가. 나 그거 목적인데. 오, 안 막았어요. 멍청멍청. 자, 우리 요씽리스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 띡! 쉴드 막아줘야지. 브레이브버드니까. 그렇지. 자, 여기서 눈유어밖에 안 남았지? 그럼 나는 깨물어 부수기를 하면 되는데 상대방이 포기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경기를 모두 마쳤어요. 이제 지금 이제 홀리데이컵이 저거 슈퍼리그 버전은 이제 끝났고 이제 하이퍼리그 버전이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도 아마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은 영상 찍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Bye bye.